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전취모 멤버십 가입 회원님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문제인데요. 어떤 회로에 100 플러스 J20V의 전압을 가했을 때 8 플러스 J6 암페어의 전류가 흘렸다면 이 회로의 소비 전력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까 전류를 복소수로 주고 이렇게 전력을 구해라 하면은 복소 전력이라고 이걸 이용해서 이제 전력을 구해라 이런 얘기인데, 이때 해설을 보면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 그죠? 이렇게 나타내어지는데 여기 전압이 문제에 있는 전압이랑 이게 부호가 다르죠? 왜 이게 다르게 나왔냐? 이거를 물어보셨습니다. 왜 다르게 나왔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에서 전압을 100 플러스 J20을 줬죠? 얘를 극좌표 형식으로 좀 바꿔볼까요? 그러면 우선 크기를 구해야겠죠? 크기 루트 100의 제곱 플러스 20의 제곱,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해서 루트를 씌워 놓은 거죠. 이렇게 계산을 하고, 또 각도 아크탄젠트 저항분의 리액턴스, 그래서 100분의 20, 요거 계산기에다 넣고 계산을 해보면 크기는 20 루트 26이 나오고요. 각도는 11.3도가 나옵니다. 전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계산을 해보면 전류의 크기 10에 각도가 36.9도가 나와요. 근데 복소 전력은 여기에서 보셨다시피 VI 이렇게 곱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를 곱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두 개 곱해보면 20 루트 26에 각도 11.3도 곱하기 10의 각도 36.9도 얘를 곱하면 얘네 두 개는 실수기 때문에 두 개 이렇게 곱해지고요. 곱셈이기 때문에 얘네 두 개를 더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전압과 전류를 곱해서 전력이 나오는 건데, 이때 전력의 위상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 차로 나타내어지는 거예요. 위상 차로. 더해지는 게 아니라 전압의 위상, 전류의 위상의 차로 나타내어집니다. 그래서 이 공식은 틀린 거예요. 공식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렇게 곱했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가. 그럼 얘든 얘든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꼭 전압의 켤레복소수, 여기서 켤레복소수 말씀을 안 드렸죠? 예, 이런 복소수가 있습니다. A 플러스 JB 뭐 요런 복소수가 있는데 이때의 켤레복소수는 A 마이너스 JB 이렇게 나타내고요. 예, 만약에 A 마이너스 JB가 있으면 A 플러스 JB로 나타내는 게, 이렇게 나타내는 게 켤레 복소수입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를 각도를 마이너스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전압의 켤레 복소수로 해서 전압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준 거예요. 예. 좀 억지스럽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깊숙이 들어가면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전압이나 전류 둘 중에 하나의 위상을 마이너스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둘 중에 하나를 켤레복소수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켤레복소수를 사용하면 그럼 얘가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얘가 마이너스가 되면 요 위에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예, 그래서 각도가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여기 복소수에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죠. 이쪽에. 이 식은 지금 전류에 요 전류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전류를 켤레 복소수로 사용을 해서 제가 이렇게 넣어놓은 거죠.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마이너스로 아무거나 켤레 복소수로 계산을 해도 됩니다. 근데 여기 풀이에서는 전압을 켤레 복소수로 사용한 거예요. 그 이유는 위상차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위상차를 주기 위해서. 저는 문제 해설과 같이 전압에다 마이너스를 줘서 여기 위상을 36-9, 전압은 마이너스 11.3이 되겠죠? 요렇게 준 거예요. 요렇게. 예. 요 크기는 얘가 마이너스건 플러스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어차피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니까요. 예. 그래서 크기는 요렇게 가고요. 그리고 위상은 36.9 마이너스 11.3이 돼서 최종적으로 복소수는 요거 삭제해야 됩니다. 요거 없는 거예요. 200 루트 26의 각도가 25.51이 되는 거예요. 얘를 복소수로 다시 변환해 볼까요? 복소수로 바꿀 때는 요 크기 곱하기 코사인 각도, 사인 각도 이렇게 계산하시면 920 플러스 J440이 나오는데요. 요 앞에 있는 게 유효전력, 예, 요게 바로 소비전력입니다. 소비전력. 예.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게 무효전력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소전력은 유효전력과, 즉 소비전력과 무효전력을 다 알 수 있는 전력입니다. 네, 어쨌든 정리하면 여기서 물어보신 이유가 왜 여기 전압을 켤레복소수로 해서 이렇게 적용을 했냐? 왜냐하면 위상의 차를 주기 위해서 켤레복소수를 적용을 한 겁니다. 네, 어떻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해가 되지 않으셨다면 네이버 카페 전취모 유튜브 멤버십 가입 회원 전용 그 메뉴에다가 다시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